로그인과 로그아웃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지금 회원가입까지 만들어둔 상태인데 당연히 그 가입된 아이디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어야겠죠. 근데 가장 먼저 뭘 할 거냐면 이제 로그인 URL을 등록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 노란색 보시면 폼 로그인이라고 돼 있죠? 자, 로그인 처리는 스프링 Security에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과 관련된 거는 security config 있죠. 여기에서 이제 폼 로그인이라는 걸 추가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로그인 페이지가 어디에 있고 그 다음 이제 default success URL이라고 돼 있죠. 로그인을 성공했을 때 어디로 보내줄 건지 그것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직접 만든 로그인 페이지를 지정을 하는 거고 얘는 성공시 루트 경로 이동시키는 거. 그래서 로그인 요청이 들어오면은 security가 감지를 해서 필터를 태우고 성공하면은 root로 이제 이동하게 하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이제 컨트롤러 있죠? User controller. 자, user controller 가서 이제 컨트롤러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get mapping 이겠죠? Sign up 밑에다 이렇게 user 로그인. 자, 이런 로그인 요청이 들어왔을 때 로그인 폼으로 이동시키겠다 라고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 이제 로그인 폼을 만들어야겠죠. new 해서 HTML 파일하고 로그인 폼. 자, 폼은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아까 회원가입 했을 때랑 똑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레이아웃 안쪽에 fragment로 구성이 돼 있고 그 다음 여기 폼 로그인으로 보내겠다라고 액션에 써 있죠. method는 post 방식이고요. 이제 이것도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이런 식으로 뜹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 param error라는 게 있잖아요. 자, param error라는 게 localhost 8081 에서 user S 맞죠? 자, 로그인 하고 이제 에러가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이렇게 param 에러로. 그래서 요런 에러가 떴을 때 이제 이렇게 나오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여기. 그러니까 파라미터에 에러가 포함이 돼 있으면 여기 있는 내용을 보여주겠다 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머지 이 두 개는 이제 아이디 받고 비밀번호 받고 하는 겁니다. 이거 버튼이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걸 읽어보시면 옛날에는 로그인 할 때 아이디가 틀렸으면 이제 아이디가 틀렸다, 비밀번호가 틀렸으면 비밀번호가 틀렸다, 이렇게 각각 말을 해줬었거든요. 근데 요즘 추세는 뭐냐면 그냥 약간 아이디가 틀렸는지 비밀번호가 틀렸는지 일부러 얘기를 안 해줍니다. 보안 측면 때문이겠죠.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아이디 또는 비밀번호를 확인해 주세요 라는 말을 여러분이 좀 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Sign up. 자, 로그인. 로그인 우리가 안 달았었나요?
안 달았어요.
아, 그런가요? Navbar에 가서 로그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user 로그인 이렇게. 근데 나중에는 요거를 이제 딱 봤을 때 지금 아직으로선 로그인을 해도 우리가 로그인을 한지 안 한지 모르잖아요. UI적으로 봤을 땐 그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요걸 toggle 형식으로 바꿀 거예요. 그러니까 로그인이 되었을 때는 여기 이제 로그인, 로그아웃 버튼으로, 그 다음 로그인이 안 됐을 때는 로그인 버튼으로 이게 toggle이 되게끔 해주는 거죠. 자, user 로그인. A THREF죠? THREF. 자, 이렇게. 자, 됐죠? 여기까지. 자, 테스트 1. 그 다음 아니, user 1이었죠. 자, 우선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근데 Spring Security에서 로그인 처리를 담당을 하는데 이제 폼은 우리가 직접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security 설정에는 이런 식으로 디폴트 로그인 페이지랑 default success URL을 지정을 해야 됩니다. 로그인 폼도 역시 GET 요청으로 들어오고요. 다음 폼 내부는 POST 방식으로 로그인을 직접 전송을 할 예정입니다. 자, 우선은 여기까지 한번 구현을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그 뒤에 과정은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볼게요.